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여기는 서울 여의도 광장입니다. 중국에서 활동하시던 대한민국 임시정부 광복군 네 분이 해방 사흘 뒤에 맨 먼저 밟으신 조국 땅이 바로 이 자리입니다. 그 후로도 여의도는 우리 역사와 함께해 왔습니다. 민주화 초기에는 대통령 선거 유세 대결이 이곳에서 펼쳐졌습니다. 수많은 이산가족들이 눈물로 상봉하신 곳도 이곳입니다. 그리고 지금 여의도는 대한민국 정치와 경제와 언론의 심장으로 박동하고 있습니다. 100년 전 오늘 대한민국 임시정부가 중국에 세워졌습니다. 그 100주년을 우리는 대한민국 현대사를 증언하는 여의도에서 기념합니다. 제국주의 일본이 조국을 짓밟았던 1919년 3월 1일, 우리 선조들은 조선이 독립된 나라이며 조선인이 이 나라의 주인이라고 선언하셨습니다. 그날부터 국내외에서 독립만세운동이 이어졌습니다. 특히 4월 11일에는 민족의 선각자들이 중국 상하이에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세우셨습니다. 임시정부는 새 나라의 국호를 대한민국으로, 국체를 민주공화제로 정했습니다. 임시정부는 국민의 평등과 자유를 약속하고 태극기와 애국가를 국가 상징으로 공식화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그 기틀이 그때 만들어졌습니다. 임시정부 지도자들의 시대를 앞선 민주의식과 투철한 애국 애민의 실천에 경의를 표해마지 않습니다. 임시정부는 가시밭길을 걸었습니다. 선현들은 굶기를 밥 먹듯 하시며 아무데서나 주무셨습니다.
특히 1932년 윤봉길 의사의 홍커우 공원 거사 이후에는 일제의 총칼이 임시정부의 턱 밑까지 파고들었습니다. 임시정부는 상하이를 떠나야 했습니다. 그 후로 항저우, 창사, 광저우, 치장 등으로 8년 동안 4,000km를 돌아 1940년 충칭에 자리를 잡으셨습니다. 충칭에서 임시정부는 광복군을 창설하고 일본에 선전포고를 했습니다. 광복군은 연합군과 함께 중국, 인도, 미얀마 전선에 뛰어들었고 국내 진공작전도 세웠습니다. 임시정부 26년 4개월 동안 수많은 요인과 가족들이 굶주림과 추위와 병마에 쓰러져 가셨습니다. 수많은 의사와 열사들이 일제와 싸우다 그들의 총칼에 숨을 거두셨습니다. 1945년 8월 15일 일본이 항복했고 조국은 해방을 맞았습니다. 김구 주석을 비롯한 임시정부 지도자들은 그해 11월 김포공항을 통해 조국에 돌아오셨습니다. 조국은 임시정부 지도자들이 꿈꾸셨던 상태가 아니었습니다. 임시정부가 활동하던 시기에는 남과 북이 따로 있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해방 조국에는 이미 남북 분단의 그림자가 드리워지고 있었습니다. 이내 남북의 별도의 정부가 세워졌고 북의 침략으로 동족 상잔의 전쟁이 벌어졌습니다. 대한민국은 깊은 절망에 씨름했습니다. 1인당 국민소득 60달러, 세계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에 속했습니다. 정치적으로도 혼란이 계속됐습니다. 그런 시련을 거치며 대한민국은 경제를 성장시켰고 민주화를 실현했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은 세계 11위의 경제력과 선진국 수준의 민주정치를 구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해 대한민국은 1인당 국민소득 3만 달러와 인구 5천만 명을 넘는 30, 50 클럽의 7번째 나라가 됐습니다. 다른 여섯 나라는 모두 식민지를 두고 일찍부터 경제력을 키웠지만 우리는 식민 지배를 받다가 늦게 독립한 처지입니다. 이것은 대한민국의 위대한 성취입니다. 이렇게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을 일구어내신 국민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100년 전에 임시정부를 세우셨던 선현들께 오늘 저는 후손들의 위대한 성취를 감히 보고드립니다. 지금의 대한민국은 선현들의 염원과 희생 위에 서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임시정부 이 뿌리 위에 기둥을 세우고 가지를 키우며 꽃을 피웠습니다. 현행헌법은 우리 대한민국은 3.1운동으로 건립된 대한민국 임시정부의 법통을 계승한다고 선언했습니다. 풍찬노숙의 고난과 죽음의 위험을 견디시고 독립에 헌신하신 임시정부의 모든 선현들을 추모하며 감사를 드립니다. 당연히 우리는 독립의 역사를 기억하고 후대에 전하며 희생하신 선인들을 예우해야 합니다. 정부는 2021년 말 개관을 목표로 서대문에 임시정부 기념관을 건립할 절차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김구주석 등 독립운동가 7위를 모신 효창공원을 독립운동 기념공간으로 조성할 것입니다. 얼마 전에는 충칭 광복군 총사령부를 복원했고 러시아 우수리스크에 최재형 기념관을 열었습니다. 미국 필라델피아 서재필 기념관은 재개관을 앞두고 있습니다. 일제강점기 수형자와 여성 및 의병 독립운동가 4,300여 분을 새로 찾아 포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지난 100년 우리의 역사는 결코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35년 동안 외세의 지배를 받았고 3년 동안 전쟁을 치렀습니다. 71년 동안 분단된 채 남북이 서로 미워하고 대립하며 살았습니다. 지독한 가난과 잇따른 정변도 겪었습니다. 그런 고난을 딛고 우리는 세계가 주목하는 국가로 발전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기서 멈출 수 없습니다. 우리는 더 좋은 조국을 만들기 위해 다시 도전해야 합니다.
첫째, 조국의 분단을 극복하고 평화와 번영의 한반도를 실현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 우리는 미국, 중국, 일본, 러시아 등 국제사회와 협력하며 한반도 평화와 공동 번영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둘째, 경제적으로 다시 도약하기 위해 혁신국가를 구현해야 합니다. 우리는 혁신으로 새로운 경제발전의 동력을 만들려는 혁신성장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셋째, 국민이 함께 잘 사는 포용국가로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는 불평등이 완화되고 모든 사람이 공동체 안에 포용되도록 더욱 노력할 것입니다. 넷째, 국민이 안심하고 사시는 안전국가를 이루어야 합니다. 우리는 재해와 재난, 사건과 사고를 줄이고 그 피해를 최소화하려고 분발하고 있습니다. 다섯째, 법과 상식이 지배하는 정의국가를 세워야 합니다. 우리는 그 어떤 특권도 반칙도 용납하지 않는 법치주의를 확립하자고 마음을 모으고 있습니다. 민족 선각자들은 조국 독립을 위해 목숨과 가산을 아끼지 않으셨습니다. 우리는 선현들의 염원과 희생을 잊을 수 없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해야 합니다. 평화와 번영의 한반도를 추구하면서 혁신국가, 포용국가, 안전국가, 정의국가를 만들도록 오늘의 우리가 나서야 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하겠노라고 100년 전 대한민국 임시정부를 세우셨던 선현들 앞에서 함께 다짐하십시다. 선현들께서 대한민국을 도와주시리라 믿습니다. 대한민국은 영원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